이 방송은 여러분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냥 즐기려고 게임하는 거죠.
다 너무 거지라가지고 알피 먹어야 돼요.
타이밍이 나쁘지 않아요.
네, 타이밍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일단 자, 안쪽으로
지금
아, 여기서 킬을 딸 수 있으면은 더 어렵거든요.
들어가면서 어, 킬 잡을 수 있어. 어, 그렇죠. 지금 해냈어요.
이제 본인이 준비했던 이 트페 전략 굉장히 힘을 발휘하기 좋은 지금 타이밍인데 지금 타이밍이 뭐
네. 네, 자, 네, 지금 타이밍에서 리신
아, 잘 돌아왔는데
트랩을 보는 게 나은데 아 오히려 레드팀이
들어갑니다. 네, 아, 지금 사 인갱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트위스티드 페이트의 합류가 상당히 늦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어?
지금
아, 근데 지금 저 위에 텔포 떨어지는 거는 네, 죽음의 텔포죠. <laughs> 아, 지금 일 대 일로 전혀 이길 수 있는 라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있나요? 아,
아, 이 쪼니아 친구들 팀이 확실히 차이를
네, 정말 압살하는 모습입니다.
아 그래도 이용해서 이득을 좀 보려고 하는데
보여주네요. 아, 오히려 다리우스한테
네.
아 다리우스의 이 성장력이 그렇죠.
아, 다리우스가 너무 강력합니다.
오히려 다리우스 지금
오히려 다리우스가
어우, 지금 반피 이상 남았었는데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 보세요.
한타 이겨도 제발 바론 먹지 말아주세요.
네. 아, <laughs> 한타 이겨도, 우리 상대로 한타 이겨도 바로 먹지 마라.
제가 스틸할게요.
우리 내, 내 앞에서는 바로 먹을 생각도 하지 마라.
그렇습니다.
결승
또 이제 그 용이랑 바론을 스틸한다고 하시는데 그냥 저희는 안 먹을 테니 그냥 알아서 혼자 잘 드시고요.
네.
저희는 그냥 재밌게.
아, 안 먹어, 너네 먹어!
오히려
갔거든요.
오, 오히려 지금 자크가 역으로 공격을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역으로.
하지만 그 턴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저, 자크
네.
아, 이런 소규모 싸움에서는 지금 리신이 있는 원딜러 팀이 좀 더 유리하거든요.
패시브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분 좋은 트레이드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가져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자, 하지만 마법 면역. 아, 지금 파랑팀이, 네, 파랑팀 disengage가 지금 빨리 돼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궁이 조금 아쉬웠어요.
아, 지금 너무 혼, 자카 너무 혼자 따로 들어간 느낌인데요. 그 마오카이 선수의 텔레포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먹기는 조금 수월하겠습니다만 먹을 수가 없는, 삼용 먹으면 조금 이 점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만 그, 그 삼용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아, 지금 피오라를 잡을, 피오라를 지금 잡을 수 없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 대 일로 해도 지금 안 돼요. 자, 그래도 제드가 돌아와서 지금 사 대 이 상황인데 사 대 이가 지금 밀립니다.
제드한테 궁이 없지만 아,
아, 그동안 일, 이 팀 경기에서 다 둘 다 블루팀이 졌는데요.
네. 네.
이번에는 블루팀이 한번 이 팀을 바르도록 해볼게요.
어, 뭐 상대팀에 윤비 빼고 뭐 누가 있나요?
입니다.
아, 그렇죠. top에서 이를,
어 지금 어 오히려
그렇죠. 일단 네.
아, 그래서 헤카림이 다시 오면은,
아래로 내려가서
헤카림 합류 타이밍 좋고요.
아, 여기서 문도를 먼저 정리해주면은 분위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헤카림이 다 정리하면은
오, 그리고 지금 어, 그래서 헤카림 더블 kill, 헤카림 더블 킬. 아, 이렇게 되면 럭스가 올라온 게 의미가 크게 없죠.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고 계속 사이드라인을 봐주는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헤카림 움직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럭스 또 한 번 뒤잡혔어요.
상대가
자, 난리 났습니다, 럭스.
아래 교전에서 스웨인이 좋거든요.
그렇죠. 네.
아,
어, 그래도 지금 헤카림 상당히 단단한데요.
아, 지금 알리스타 잘 띄워, 세 명을 띄워줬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헤카림 안쪽으로 들어가서
헤카림 뒤에 타이밍 좋고요.
레드팀 잘 kiting이 돼야
이렇게 오래
그렇죠.
되는데.
싸우면 스, 이렇게 난전에서 스웨인이 힘을 발휘하거든요.
자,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빨강팀이 이길래 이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스웨인은 그냥 걸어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그렇죠. 스웨인도 신났고 헤카림도 신나고 모두가 신나는 파랑팀입니다.
아,
스웨인 트리플 킬.
어, 다들 피곤하실 텐데 빨리 끝내, 끝내, 끝내겠습니다.
아, 저희가 뭐 이기는 건 당연한 건데 저희 팀이 좀 트롤이라 그게 좀 문제가 되네요.
네. 아,
네.
한번 벌어집니다.
잘 싸야 되는 다이애나 마나 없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죠.
만약에 다이아나한테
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죠.
킬이거든요. 다른 것도 아니고.
궁극기
그렇죠. 자,
아, 포커싱이 조금
아 근데 따라, 따라오는
일단 네.
아쉬웠어요.
아, 근데 칼리스타가 그렇습니다.
딜이 아 다이 오히려 다이애나 오는 타이밍이 더 좋았어요.
이거 다이애나가 게임을 터뜨리는 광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피해버리고 이제 운영적인 면으로. 아 근데 여기서 끊기.
아, 그렇죠. 이 플레이 말한 거죠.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원딜로 사라졌어요.
그렇죠.
와 지금 아무 선수가 아까부터 타이밍 볼 때마다 진짜 날카롭게 들어가는 게, 아,
네. 자, 그래도 일단 오인궁
오. 아, 근데
오행 들어갔는데,
들어갔어요.
세주아니 아무도 안 맞았어요.
아, 근데 칼리스타
또 이렇게 되면은
아, 그러면서 안쪽으로 프리 딜.
프리딜 구도, 아, 말파이트 궁극기 잘 들어갔고요.
자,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이런 싸움 원했던 거죠.
벨코즈 프리 딜.
벨코즈 프리 딜.
지금 다이애나만 끊어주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다이애나만 잡아줄 수 있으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아, 네.
아, 근데 블라디가 다 나왔어요, 블라디가.
그래 저거 맞았으면은. 네.
드롯이 더 좋은데, 왜냐면 배너 같은 경우에는 슈퍼 미니언을 못 막았는데 드롯은 슈퍼
아,
아, 네.
미니언을 막아줘요.
뒤에서 그래, 다이애나 들어온 타이밍 다 좋거든요.
뒤쪽에서 다이아나. 지금 여기 안쪽에서 싸우는 위치 자체는 좋지가 않습니다. 다이애나한테 너무 뒤에.
어, 우리 다이애나를 근데 먼저 끊으면은, 우선 이 둘을 먼저 끊으면, 아, 근데 루시안이,
어, 근데, 어, 근데 벨코즈, 아! 네.
세주아니가 굉장히
세주아니 역시 벨코즈의 스킬을 막아줬습니다.
세주아니가 지금 상대의 칼리스타랑 어, 벨코즈를 완벽하게 무기력화시켜주면서 레드팀에게 깔끔하게 한타를 기회를 만들어주네요.
그렇습니다. 레드팀 이렇게 되면 게임을 끝낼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이게 게임이 끝날 것 같.
<laughs> 그럴 것 같지는 않네요. 그러면서 마지막, 네.
아, 드디어 경기가 끝나면서,
아, 지지네요.
아, 아, 재밌네요, 예.
그래도 마지막 게임 스펙타클하네요. 네, 재밌네요.
<laughs>
이게 이렇게 되나 하는 게 한 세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네.